키보드로 바뀌는 모든 것. 긴 배터리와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키보드 완벽 분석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Aula F 삼공구구 트라이 모드 무선 무음 키보드. 개인과 사무실에서 모두 쓸 수 있는 만능 키보드예요. 이 점 사사 기가헤르츠 무선, 블루투스, 유선 연결이 가능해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기계적 느낌의 타건감으로 손맛이 좋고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충전 걱정도 없답니다. 디자인도 멋져서 책상 위에 두기만 해도 스타일이 살아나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삼성 Galaxy Fit 쓰리 R 삼구공 용 금속 시계 밴드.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. 스포츠나 사무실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리죠. 곡선형 커넥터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원하는 대로 쉽게 탈착할 수 있어요. 조정 도구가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다듬으면 매우 우아한 핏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. 저는 이 밴드 덕분에 스마트워치가 더 멋져졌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에어팟 프로 메모리 폼 이어팁. 귀에 딱 맞는 편안함을 제공해주고 몇 시간 착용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. 운동할 때도 미끄러지지 않아서 완벽하게 고정됩니다. 소음 차단 효과가 뛰어나서 음악에 더 집중할 수 있어요. 설치도 간편하고 충전할 때 팁을 떼어낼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